지금 여러분의 마음은 안녕하신가요? 반갑습니다. 마음소리 심리튜브, 줄여서 소리튜브의 초보 유튜버이자 마음소리 심리상담센터의 센터장 김현주라고 합니다. 저희 채널은 앞으로 여러분과 마음과 심리치료에 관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나눠보려고 해요. 여러분의 행복한 삶 그리고 성장으로 가는 길에 작은 나침반 역할을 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상담이 도대체 뭔지, 상담은 어떻게 받아야 하고 상담실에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궁금해하시는 초보 내담자분들을 위한 몇 가지 가이드를 준비하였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초보 내담자분들의 궁금증 탐구 첫 번째, 상담은 얼핏 친구들과 나누는 고민 상담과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상담과 친구들의 이야기가 어떤 점이 다른가요? 상담은 한자로 서로상 그리고 이야기담, 서로가 함께 만나서 나누는 이야기죠. 아, 그럼 나 어제도 친구들과 이야기를 했는데 그럼 상담은 받은 건가? 이 얘기에 대해서는 완전한 긍정도 완전한 부정도 드리기가 좀 어렵네요. 상담은 어떤 문제에 대해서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 곧 내담자가 있고요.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고민거리에 체계적으로 접근해서 문제 해결에 이르도록 도움을 주는 상담자가 있습니다. 이들이 분명한 주제와 목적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거죠. 우울한 마음이 좋아졌으면 한다라던가, 불안이 사라졌으면, 혹은 미루기 행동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다. 친구들 혹은 남편과 사이가 좀 좋아졌으면 한다. 이런 어떤 기대치가 있는데요. 그 기대치를 가지고 전문가와 대화를 나누는 거죠. 그리고 그런 결과에 도달하기 위한 일련의 절차들, 심리치료의 과정을 함께 하는 겁니다. 보통 처음에는 문제도 목표도 막연할 수가 있는데요. 구체적인 질문이나 내담자가 함께 하는 이야기들의 내용을 거울처럼 비춰주는 반영의 과정, 그리고 공감의 과정을 통해서 문제가 좀 선명해질 수 있죠. 점차 선명해진 그 문제를 갖고 대화를 하다 보면 풀기가 아주 쉬워져요. 엉킨 실뭉치를 한번 떠올려 볼까요? 처음에는 실타래가 엉켜져 있을 때 도대체 어떻게 풀어야 할지를 잘 모르겠고, 이 실을 그냥 확 잘라버려야 되나? 다 버릴까? 이 실은 이제 쓸모가 없을 것 같아.
답답해지는 마음이죠. 하지만 어떤 한 부분에서 시작해서 조금씩 조금씩 실끝을 쫓아가다 보면 몇 군데 엉킨 부분이 나타나고 그걸 조금씩 조금씩 풀다 보면 스르르 문제 전체가 풀리는 경험을 하게 돼요. 우리가 상담에서도 이와 같은 과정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좋겠어요. 친구들과 나누는 고민 얘기 속에서도 해답을 찾기도 하고 문제 해결이 되는 경험을 하기도 하죠. 하지만 친구들과 나누는 이야기들이 보통 이 주제, 저 주제로 건너뛰거나 내가 이야기를 시작했는데 다른 친구가 고민 얘기를 하고 있고 이렇게 화자가 엇갈리고 주제가 또 엇갈리고 하는 사이에 문제 해결로 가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엉킨 곳이 잘 발견되지가 않죠. 가벼운 문제 정도는 이런 대화로도 해결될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하지만 문제가 중하다, 그리고 뭔가 보호된 환경이 필요하다 할 때는 상담소를 찾아서 전문적인 훈련을 받은 상담 선생님께 도움을 청하는 것이 유익할 때가 많다고 생각해요. 자, 다음으로 초보 내담자들의 궁금증 탐구 두 번째. 제가 상담을 받을 정도로 문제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떨 때 상담을 받게 되나요? 이런 고민들도 많이 하시는 부분입니다. 상담을 하시다가 갑자기 아, 다른 사람들도 다 이런 고민 있을 텐데 저만 너무 엄살 부리는 것 같죠. 이게 상담거리가 되나요? 이런 질문들을 간혹 하세요. 상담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나의 주관적인 느낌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요. 남들은 가벼운 문제로 알고 있지만 내가 그 문제가 나에게 너무 크다면 그건 정말 문제인 거겠고요. 예를 들어서 소중히 여기던 내 반려견이 무지개 다리를 건넜어요. 나는 공부도 안 되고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힘들어 죽겠는데 부모님은 아유, 강아지는 새로 사면 되고 뭐가 문제냐 하고 말씀을 하세요. 마음의 힘듦은 이렇게 남이 결정해 주는 게 아니고 내가 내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볼 때 알 수 있는 거잖아요. 내가 힘들고 고통스럽다면, 그래서 여러 가지 지장이 초래된다면 그때가 바로 상담을 받을 때라고 생각해요. 초보 내담자의 궁금증 탐구 세 번째. 정신과와 상담소는 어떤 차이가 있지요? 이런 질문들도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병원에서는 주로 고통스러운 마음을 회복하기 위해서 생리적인 개입을 하지요. 약물의 도움을 받아서 기분을 개선시키고 잠을 잘 자게 하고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이 좀 덜 나게 하고 이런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정신과 선생님들은 보통 약물을 쓰는데 필요한 질문들을 하고 그리고 처방을 내리죠. 그런데 보통 정신과에서는 제한된 시간, 비교적 짧은 시간에 상담이 진행되기 때문에 좀 더 깊이 있는 상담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여유 있는 시간을 갖고 내 마음을 탐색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상담소에서는 비교적 긴 시간을 한 사람과 깊이 있는 대화를 하고 문제의 근원을 이해하고 생각과 감정과 행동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다양한 심리치료 기법들을 활용하게 돼요. 인생 이야기를 편하게 나누기 위해서는 상담자와 나와의 관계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자살에 대한 위험도가 높다고 판단되신다면은 병원 치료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돼요. 상담소에서는 성격적인 문제나 비효율적으로 패턴한 생각, 행동 등의 문제를 보다 깊은 차원에서 다루게 되죠. 자기 이해를 통한 내면의 변화를 기대하신다면 상담소 내소를 추천드립니다. 초보 내담자들의 궁금증 탐구 네 번째. 심리치료를 받으면 병력이 기록에 남아서 보험 가입이나 또는 군입대, 취업 등의 지장이 초래되지 않을까 걱정돼요. 이런 고민들도 흔히 하시는 고민들이죠. 정신과 진료는 국민건강보험공단 보험금 청구를 이유로 질병 코드들이 전산상에 등록이 되죠. 하지만 상담소는 따로 주민번호를 요청드리지 않고 또한 온라인 전산망에도 등록되지 않기 때문에 상담 기록을 외부 기관과 공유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거예요. 하지만 법원이나 경찰서 등에서 형사적인 문제로 상담 기록을 요청하실 경우에는 내담자분의 프라이버시를 고려해서 최대한 제한적인 수준까지 정보를 공유드릴 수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초보 내담자들의 궁금증 탐구 다섯 번째, 상담 예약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상담은 저희가 50분, 대개 1시간가량의 긴 시간을 정해놓고 대화를 나누기 때문에 예약이 필수입니다. 상담소에 전화하시거나 온라인 예약 시스템이 가동되고 있는 곳이라면 그 시스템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상담 선생님이 또 여러분이 계시는 곳이라면 상담 선생님의 프로필이나 소개글을 통해서 정보를 미리 얻으시고 상담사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상담은 무엇보다도 나와 상담 선생님의 궁합이 매우 중요하죠. 아무리 스펙이 좋으시더라도 나와 기본적인 성향이나 가치관이 다르다면 내 얘기를 솔직히 하기 어렵고 그래서 상담에서 많은 도움을 받기가 힘들어지죠. 상담은 보통 주 1회, 많으면 주 2회까지도 실시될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가실 수 있는 위치의 상담소를 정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요즘은 줌이나 페이스톡을 이용한 상담도 활성화되어 있어서 좀 먼 거리에서 상담을 받으신다면은 그런 비대면 상담을 받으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상담소를 정하고 상담 선생님을 결정하고 그리고 시간 조율을 마치셨다면 이제 상담실에 갈 때까지 기다리시는 겁니다. 마음 편하게 기다리시면서 내가 상담에서 도대체 무엇을 얻고 싶지? 하는 것을 마음으로 한번 정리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상담소에 막상 도착하셔서 아, 내가 상담소에서 뭘 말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로 상담을 시작한다면 상담에 대한 기대치를 찾기 위해서 시간을 많이 소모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무엇을 기대하는지 마음으로 좀 정리해 보시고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초내담자들의 궁금증 탐구 다섯 번째. 상담에 많은 비용과 시간을 들이려니 효과가 어떨까 걱정돼요. 과연 내가 좋아질 수 있나요? 이런 질문들도 흔히 듣는 질문들입니다. 상담이 선생님과 나와의 1대1로 진행되는 과정이다 보니까 당연히 비용이 높아질 수밖에 또 없지요. 내 삶의 남은 시간들을 조금 더 질 높고 행복한 것으로 만들기 위한 투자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리 아깝지만은 않으실 것 같네요. 상담을 받다 보면 대부분들의 분들이 많은 변화를 경험하시게 되죠. 개인별로 정도 차이는 있지만 이왕 내 몸을 상담이라는 강물에 던지기로 하셨다 하신다면은 그 강물 속에 풍덩 나를 던지시고 그래, 이왕 시작한 거 끝까지 내가 좋아질 때까지 한번 가보자 하는 마음으로 기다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효과가 없으면 어쩌지? 시간 낭비하는 건 아닌가? 너무 상담료가 비싼 건 아닌가? 이런저런 공연한 고민들로 자신을 괴롭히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왕 하기로 한 거니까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한번 지켜보자 하는 마음으로 용기를 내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상담소는 처음이신 초보 내담자분들을 위한 질문과 답변, 그리고 상담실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간략한 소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안녕하신가요? 만약 아니요 하는 답이 떠오르신다면 상담소에 방문하셔서 전문적인 도움을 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 걱정스러운 생각들이 잦아들고 마음의 창이 맑아지면 세상이 더 밝고 환하게 또 희망차게 보이실 겁니다. 이상 마음소리 심리튜브 김현주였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이야기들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